아, 이번 시간에는 그 매그넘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이 매그넘은 여기도 나와 있듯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보도 사진가들로 구성된 프리랜서 보도 사진가 그룹입니다. 아, 그러니까 어, 어, 저, 정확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최초의 보도 사진가 그룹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프리랜서 그 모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디 잡지사나 뭐, 그, 그 이 당시에 많이 천구백사십 년대, 오십 년대, 육십 년대 그 잡지계를 평정한 라이프지라든가 뭐 이런 쪽에 소속돼 있는 그런 사진가가 아니고, 그 자기가 찍은 사진을 뭐 라이프지면 라이프지, 뭐 타임지면 타임지 이런 데다가 이렇게 팔면서 활동하는, 그러니까 자신의 그런 몸값이 높아질 수, 지면 지면 질수록 또 저 자신의 그 사진값도 올라가는 거죠. 이렇게 자신의 능력에 따라 사진을 그 팔 수 있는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만들어진 최초의 집단이 이 마그넘이고, 이 사람들은 일반 뭐 그 풍경이나 이런 사진이 아닌 보도 사진가들로만 만들어진 그 모임이 요 매그넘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건 매그넘이라는 건, 어, 그러니까 지금도, 지금도 굉장히 왕성하게 세계적인 사진가들이 많이 합류한 상태에서 활동을 하고 있죠. 근데 이 매그넘이라는 게 언제 만들어진 거냐면, 그 매그넘이라는 뜻이 크다라는, 크다라는 그 라틴어의 원어래요. 크다. 뭐 그러니까 자신들을 굉장히 그 뭐 넓고 크게 뭐 전 세계를 커버한다 뭐 이런 뜻도 될 수가 있고, 사진의 포부가 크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창립 슬로건이 세상을 있는 기, 그대로 기록한다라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요만큼의 거짓도 없고 요만큼의 저기도 없이 있는 그대로를 기록하는 게 이 마그넘의 그 캐치프레이즈였는데, 아, 뭐 거기에서 어긋난 사람, 어, 아, 마그넘 출신은 아니네요. 요걸, 아니고 요게 이제 자신들이 이렇게 모여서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? 요 매그넘이라는 그 깃발은 아니고 옷 같은데 이것도 이니셜이 저 알파벳이 뒤집어지게 들었는데 거기서 활동하는 사진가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상당히. 그래서 이 매그넘은 그 이게 지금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이고요. 왼쪽에 가운데가 데이비 시모하고 오른쪽이 로버트 카파입니다. 요 세 사람이 그 다음에 뭐 조지 로저라는 사람까지 해갖고 뭐 네 사람인데 뭐 조지 로저는 제가 잘 모르는 <laughs> 사진가고요. 요 세 사람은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진가들인데 이 사람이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설립해서 시작했던, 그러니까 창단 멤버죠. 그러니까 제가 뭐 사-, 사진 강의할 때 제가 제일 많이 응용하고 예를 들은 사진가 중에 한 사람이 까르띠에 브레송이고요. 그 다음에 로버트 카파, 뭐 당신의 사진이 마음에 안 듭니까? 지금의 위치에서 한 발짝 더 들어가서 찍어라라는 말을 제-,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말인데, 그런 명언과 또 전쟁 사진 하면은 로버트 카파로 바로 공식이 연결되는 세계적인 전쟁 사진가가 로버트 카파고, 뭐 데이비 시모아도 로버트 카파나 까르띠에 브레송만큼의 지명도나 아니 그건 아니더라도 이 사람도 세계에 내놓을 만한 그런 세계적인 보도사진가가 이 데이비 시모하고, 이런 기라성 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게 이, 이, 이 매그넘인데, 요때 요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이 사람들이 모였을 때만 하면 이 사람들은 어느 정도 이름을 알린 상태였어요. 그러니까 그 로버트 카파를 예를 든다 그러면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어, 천구백사십칠 년이니까 이 차 세계대전의 전쟁사진을 라이프지를 도배한 사람이 로버트 카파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다 각자가 개별적으로 프리랜서로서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의 명성을 얻고 난 다음에 저 단체를 만들어낸 건데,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요 세 사람이, 이 세 사람이 이름이 없을 때 무명 시절에 뭐 조그만 동네 시골에 그 아주 저 작은 동네에 그 언론사에 취업을 하다가 다 낙방을 했다는 얘기예요. 낙방을. 그래서 거기서 그 이를 갈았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사람들이 매그넘이라는 걸 만든 첫 번째 이유가 사진가가 본 세상을 그대로 가감 없이 보여줘야 된다라는 조건이라는 거예요. 근데 어느 특정한 저 집단에 소속이 돼 있다 보면 편집자에 의해서 사진이 좌지우지 되잖아요. 우리가 앞부분에서 유진 스미스라는 그 사진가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이 사람이 라이프지를 박차고 나온 첫 마지막 이유가 뭐라고 그랬습니까? 아, 슈바이처 박사의 보는 관점이 편집자하고 유진 스미스의 관점이 달라지는 데서 오는 그 마찰에 의해서 유진 스미스가 그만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떤 매체에 있다라고 보면은 사진가가 본 세상이 아니라 편집자의 눈을 대신해 주는 심부름꾼에 불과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찍어간 걸 찍어간 대로 온전히 보도가 되는 게 아니고 카트대고 잘라내고 왜곡된 상황에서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실컷 찍어간 거 기사에도 나지도 않고 써먹지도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열받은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서 와신상담이라고 그러잖아요. 이를 갈고 그 각자 자신이 갈 길로 흩어져서 뭐 로버트 카판 전쟁터로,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은 뭐 세계의 그 삼지대 서민들이 사는 도시로 동네로, 뭐 데이비드 시모아도 전쟁터로, 뭐 이런 식으로 각자 자신의 길로 가서, 이 프리랜서라는 건 뭡니까? 어, 스스로의 경비로 모든 걸 해결해야 되잖아요. 그렇게 갖고 찍어가지고 그 원고를 각 매체에다가 이렇게 홍보 겸 파는 거죠. 그래서 그 매체에서 봤을 때 괜찮다 그러면 돈 주고 사는 거거든요. 근데 나중에는 이 사람들 사진은 없어서, 그러니까 비싸서 못 쓸 수, 수는 있지만, 어, 이 사람들 사진을 거부하지는 못하죠. 워낙 저 사진의 완성도라든가 모든 게 좋으니까. 그래서 그런 형태로 사진가의 권리도 보장받고 인정받고 우리의 능력을 인정받아서 우리가 뛰고 노력한 만큼의 대가는 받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저 목적으로 설립된 게 뭐 세상을 있는 그대로 담는다라는 겉으로 거창한 슬로건은 있지만 실질적으로 자신의 능력만큼 페이는 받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경제적인 욕구나 목적도 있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게 이, 이 매그넘이고, 이때부터 그러니까 세계적인 보도 사진가들은 요 매그넘을 한 번에도 거치지 않은 사진가가 없어요. 유진 스미스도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나중에 저기 할 세바스티앙 샬가도라, 지금 현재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현역 사진가 중에 샬가도라든가 뭐 이렇게 아주 세계적인 명성을 날리는 사진가들이 다 매그넘에서 활동을 했고 활동을 했던 경험이 있고 그런 사진가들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저 매그넘을 통해서 활동했던 사진가들이 찍었던 사진을 가지고 창립 사십 주년 기념전시인 In Our Time이라는 그 사진전도 개최하고 사진집도 만들고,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 년까지 이십 세기 마지막 십 년을 기록할 Our Turning World라는 전이 또 만들어지고 해갖고, 이 사람들은 거의 오랜 세월을 이 보도 사진계에서 중심축을 담당했던 그런 집단이 매그넘이다라고 어, 얘기할 수가 있고요. 지금도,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매그넘 소속 사진가들이 작업을 계속 해가고 있고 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매그넘 말고도 매그넘하고 유사한 이런 저, 저기 회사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. 어, 뭐, 뭐 세바스티앙 살가도 같은 경우는 자기가 매그넘에서 활동하다가 독립해가지고 자신만의 또 회사를 만들고 뭐 이런 경우처럼 굉장히 많은 모임들이 있지만 제일 절대적으로 가장 중심축이었던 건 매그넘이다 라는 거고, 세계적인 지명도도 제일 높은 게 매그넘이다. 뭐 지금 현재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지명도가 제일 높은지 안 높은지 모르지만 뭐 선배들의 그런 강, 저, 엄청난 그 명성에 힘입어서 지금도 많은 세계적인 사진가들이 활동하고 있는 공간인 건 확실하다라는 점이죠. 그래서 이런 집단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.